안녕하세요. 자연규화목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화석으로 깎은 도깨비 방망이입니다. 일단은 모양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도깨비 방망이라고 해서 특별히 정해진 형태는 없지만 높게 치는 부분들은 자연스러운 곡선이나 자연스럽게 돌기가 불규칙하고 러프한 느낌이 전해질수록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나무화석으로 깎은 도깨비 방망이를 몇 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었죠. 저희가 인도네시아에 처음 의뢰할 때만 해도 이 도깨비 방망이를 어디에 쓰는지 다들 모르는 분위기여서 정말 깎기가 굉장히 애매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러운 곡선이 안 나오고 다소 뭉툭하고 조금 투박한 그런 형태의 도깨비 방망이가 샘플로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이번에 들어온 도깨비 방망이는 세 번째 깎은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혹시라도 이전에 저희가 도깨비 방망이를 소개했을 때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비교를 위해 한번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샘플 도깨비 방망이를 찍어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자루 부분이 굉장히 투박하고 돌기도 그렇게 자연스럽지가 않죠. 일단 한 손으로 쥐기도 조금 어렵고 돌기 부분의 일정한 패턴을 개선했더니 이번에는 자루 부분이 굵기가 일정하게 계속 끊임없이 굵다 보니까 손으로 쥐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그립감이 좋은 것도 아니고 보기에는 좋은데 저희한테 뭔가 계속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들어온 도깨비 방망이는 자루가 확연히 다르다는 게 혹시 느껴지시나요? 굵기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곡선이 자연스럽게 느껴지게 되는 것인데요. 자루 중간 부분부터 살짝 자루가 얇아지면서 끝에 뭉툭한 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그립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 손으로 집었을 때 마치 손이 휘감기는 것 같은 그런 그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끝부분을 이렇게 쥐면은 손에 들어와서 딱 맞게 착 감기다 보니까 잘 쉽게 빠지지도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그냥 두고 보는 인테리어 소품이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선물이 될 수도 있겠지만 손으로 잡았을 때 이런 그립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 안마봉으로도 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부분이 워낙에 매끈하고 그러다 보니 이 잡는 것조차 굉장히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쓰다듬어 보면은 손에서 놓기 싫은 약간 그런 정도의 그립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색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반적으로 규화목을 활용해서 어떤 조각을 만들거나 상품을 만들 때는 검은색이나 하얀색 규화목이 일반적입니다. 이건 나무화석의 또 다른 이름인 규화목이 붙을 정도로 하얀색을 대표하는 규산염, 그리고 검은색을 대표하는 탄소원소가 많이 섞여 있고 그만큼 흔하게 발견되기 때문인데요. 그러다 보니 어떤 특별한 요청이 없으면 이렇게 검은색이나 하얀색 나무화석 조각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들어온 나무화석 도깨비 방망이 보이시나요? 무늬가 엄청나죠? 그냥 일반적인 검은색과 하얀색이 섞여있는 그런 조화가 뿐만 아니라 어떤 푸른색이나 회색, 심지어는 빨간색이 섞여있는 도깨비 방망이도 있습니다. 이번에 들어온 방망이들 같은 경우는 아주 강질의 밀도가 높은 단단하면서도 굉장히 무거운 그런 나무화석 종류로 깎았는데요. 뭐 어떤 게 더 좋다 하기는 뭐 하지만 우선은 단단하고 무늬가 굉장히 예쁘고 색이 특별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검은색, 하얀색 규화목으로 깎은 그런 작품들보다 훨씬 더 신비로운 매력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목재에서는 일반적인 나이테 무늬가 아닌 나무가 가지고 있는 질병이나 어떤 상처들로 인해서 생기는 무늬를 피겨드 무늬라고 하는데요. 이 나무화석 역시 그런 피겨드 무늬 같은 무늬들이 발견되고는 하는데 이번에 들어온 도깨비 방망이들이 이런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검은색 안에 저렇게 하얀색이 균열처럼 섞여 있지요. 이게 나무가 가지고 있는 균열 안에 서로 다른 광물원소를 가지고 있는 용암들이 섞이면서 만들어내는 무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늬는 이 나무 화석이 가지고 있는 유니크함을 더해줌으로써 훨씬 더 직관적으로 봐도 매력적이고 멋지고 이런 거친 야성의 힘이 느껴지는 그런 매력을 더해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하나하나를 뜯어보면 정말 매력적이고 멋진 도깨비 방망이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도깨비 방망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도깨비 방망이는 말 그대로 도깨비가 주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우리나라의 전설로 내려오는 도깨비들 중 가장 유명한 도깨비인 외다리 도깨비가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흔히 알려져 있는 김서방에게 씨름으로 이렇게 내기를 걸고 장난을 치는 그런 도깨비가 외다리 도깨비입니다. 외다리 도깨비가 나무 방망이에 징을 박아서 도깨비 방망이로 사용했다고 전해져 오는데요. 전설에 따르면 무엇이든 원하는 재물을 불러오고 악하거나 아둔한 자들을 혼내준다는 신비로운 신물로 묘사되고는 하는데요. 도깨비는 우리나라 역사에서 사실상 신적인 존재였습니다. 요괴가 아니고 백성들에게 장난을 치는 것을 좋아하지만 흉년이나 위기에는 꼭 등장해서 착한 백성들을 도와주었다는 설이 굉장히 많이 발견되지요. 특히 굶주리거나 어떤 병에 의해서 고통받는 백성들을 도깨비가 은연중에 도와주었다는 이야기들도 심심치 않게 발견되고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도깨비 방망이가 의미하는 바는 복과 재물을 기원하고 아둔하거나 악한 것을 물리쳐준다는 그런 기원의 마음을 담고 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개업하는 가게나 집들이 선물이나 이사 선물로 많이들 사용하시고는 하는데요. 저희 이 도깨비 방망이 영상 역시 새해 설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의미의 선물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규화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방문 혹은 문의에 대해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자연규화목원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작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